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제가 저번에 그 LPG 통 충전하는 거를 알려드렸는데, 문의 전화가 하도 많이 와갖고 이거 완충하는 거가 잘 안 된다고, 그래서 이번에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데, 원래는 LPG, 질소, 산소 다 이렇게 충전 용기에 덜어서 쓰는 게 다 불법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뭐 법으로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하면은 안 된다 하는 걸 사건 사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어떤 분들 이거 충전하다가 불날 뻔했다 그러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또 동상 걸려갖고 화상 입어갖고, 그래서 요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, 또 요런 식으로 해갖고 뭐 저기 불나고 그러지 마시고, 자, 일단 요게 충전용 호스입니다. 충전용 호스. 요거 그 에어컨 자재상 가면은 파는데, 요즘 나오는 거는 요렇게 이거 에어 LPG 가스 빼게끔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옛날 거는 요게 안 달려 있고 요렇게 일자로만 되어 있습니다. 일자로만. 얘가 안 달려 있고. 근데 뭐 이게 달려 있으나 달려 없으나 뭐 상관이 없는데, 이왕에 사실 거면은 요거 달려 있는 걸 사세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충전 용기에 덜어서 쓰는 건 법으로 걸린다 그러더라고요. 저는 이거 그 사고 난 거, 그렇게 해서 사고 난 거 사건 사례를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. 일단 이게 통이 이게 지금 거의 다 썼는데 거의 얼마 없습니다. 얼마 없는 건데, 요랬을 때 이제 충전하는 방법입니다. 원래는 이제 가스가 하나도 없다 치고, 자, 여기서 큰 통 있지 않습니까? 요 큰 통에 얘를 일단 꽂아야겠죠. 얘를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걸 눕혀 있을 때 또 이거 꼽는 분이 있는데, 왜 세워 있을 때 꽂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이 안에 그 구슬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구슬 같은 게. 그래서 뒤집어서 하면 이 구슬이 흘러서 빠집니다. 그러면 이거 충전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얘를 꽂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꽂았죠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, 자, 여기에 통에 이제 가스가 하나도 없다고 치고, 일단 얘를 완충을 시키는 방법은 뭐냐? 이 방법이 제일 좋더라고요. 뭐 누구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래서 뭐 충전하는 뭐 방법이 있는데, 제가 쓰는 방법은 일단 얘를 가스를 한 4분의 1이나 5분의 1을 액으로 넣는 겁니다. 액으로.
했죠? 그 다음에 얘를 열고 열었죠? 이 상태에서 살짝 뒤집습니다. 옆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살짝 넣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는 말고 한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만 넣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얘는 이제 에어가 달려 있으니까 일로 빼면 되는데, 또 옛날 거는 얘가 안 달려 있습니다. 안 달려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, 얘를 이렇게 풀는 상태에서 얘를 풀렀죠. 그러면 요 안에 핀이 있습니다. 핀. 얘 핀을 이렇게 눌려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걸 눌려주렸더니 어떤 분들은 롱노즈로 갖다가 이렇게 누르다가 왜 맨손으로 요렇게 일자로 해서 누르니까 이 가스가 일로 탁 그냥 일로 누르니까 가스가 LPG가 일로 오면서 손에다가 그냥 화상을 입은 겁니다. 화상을. 왜냐하면 이 LPG가 맨손에 닿으면은 손이 싹 얼어버립니다. 얼어버려. 그러다가 조금 있다가 여기가 화상 입은 것처럼 여기가 시뻘겋게 달아올리면서 나중에 허물이 다 벗겨집니다. 물집이 생겨갖고. 그러니까 요 때는 요렇게 철사나 요 용접봉입니다. 용접봉을 요렇게 휘어갖고 여기를 넣어서 이렇게 빼는 겁니다. 휘어서 이렇게. 완전히 다. 급속도로 빨리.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. 이 통이 차가워집니다. 하얗게 성하게 끓면서 차가워집니다. 그러니까 모든 가스의 종류는 더운 데서 차가운 곳으로 LPG가 쫙 빨려 들어가는 그 원리입니다. 요렇게 해서 이걸 빼주는 거고, 그러니까 요 손 닿으면 손 화상 입습니다. 화상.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달려 있으니까 얘를 꽂아갖고 얘를 빼겠습니다. 가스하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손이 단련이 돼갖고 이게 화상 입을 일도 없지만 만약에 화상을 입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하얗게 살짝 옵니다. 손이. 그러면 미지근한 물에 살짝 담갔다가 바세린을 듬뿍 발라줍니다. 바세린. 저 같은 경우는 하도 단련이 돼갖고 거의 물집이 안 잡히더라고요. 그냥 뻘겋다가 하루 지나면 없어져 버리는데, 다른 분들은 이거 허물 다 벗겨집니다. 그러면 바세린 듬뿍 바른 다음에 병원 가갖고 화상 치료 받으세요. 혹시 보험 들어있으면 그 화상 보험 신청하면은 2도 화상 나옵니다. 그리고 보험 처리하시면 되고. 자, 지금 넣었죠? 그래서 에어를 싹 빼겠습니다. 에어를 급속도로 빨리 빼야 됩니다. 그래야 통이 차가워집니다. 자, 이렇게 이게 흔들어 가면서 안에 있는 에어를 다 뺍니다. 다. 이렇게 다 뺀 상태에서 얘를 넣은 거죠. 아주 쫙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요렇게 해야지 통에 액으로 해서 싹 들어갑니다. 근데 잘 안 들어갈 때는, 자, 여기서 지금 많이 안 들어갔는데 다시 한번 빼주겠습니다. 지금 LPG가 얼마 없어갖고 뒤집어서 다시 넣겠습니다. 자, 공기 있는 거 에어를 다 빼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잠근 다음에 다시 넣겠습니다. 아, 지금 쫙 빨려 들어가는데 다시 한번 빼겠습니다. 지금. 통이 지금 엄청 차가워졌습니다. 지금. 손이 시려울 정도입니다. 손도 차가워서 못 잡을 정도입니다. 지금. 자, 에어 다 뺐습니다. 자, 이제 넣겠습니다. 지금 쫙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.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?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소리가 안 납니다. 들어가는 소리가. 그때 살살살살 흔들어주면 더 들어갑니다. 자, 보세요. 어느 정도 들어갔다가 이제 소리가 안 나면은 제가 흔들어 주겠습니다. 굳이 LPG 통에 가스가 많이 들어있을 때는 안 뒤집어도 됩니다. 그리고 말한 대로 제가 세워서 이거 안 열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거 잠그면 이 안에 있는 구슬 다 빠집니다. 구슬. 구슬 조심하시고요. 자, 이 정도에서 지금 소리가 잘 안 납니다. 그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? 요때 얘를 살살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. 이렇게 살살.
예, 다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밸브 잠그고, 예, 뒤집어서 LPG를 뚜껑을 꽉 잠궈줍니다. 그리고 뺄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. 이게 손에 닿으면은 손 화상 입습니다. 다 됐습니다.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 핀이 불량 나는 경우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저번에 동영상에서 이 핀 교체하는 방법 알려드린 거 있습니다. 요거 코어 탈착 밸브라 그래갖고 요 코어를 빼내면은 요거 바꿔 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새는지 안 새는지 거품칠을 해서 항상 확인하세요. 요렇게 갖고 다니다 보면 어느 정도 가보면 가스 빠질 때 있습니다. 요거 밸브가 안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요거 또 중요한 게 뭐냐, 항상 야외에서 해야 됩니다. 야외에서. 어떤 분들 실내에서 해갖고 이거 하면서 담배 피다가 불나갖고 화상 입은 분 계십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충전을 하면은 거의 90%, 뭐 99%까지 들어갑니다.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. 요렇게 해서 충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